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환토픽입니다. 자, 어제 오랜만에 제가 한동안 좀 몸 컨디션이 좋지가 않아서 좀 힘들어 했었는데, 그럼으로 인해서 영상도 올리지도 못하고 라이브를 좀 진행을 하지도 못했었는데, 어제 오랜만에 제가 또 그 야밤에 좀 라이브를 진행을 하면서 이번 주 승무패 EPL 편을 좀 진행을 했었는데요. 또 여전히 제가 이제 늦은 방송을 하게 되면 많은 분들이 이제 찾아와 주셨는데, 어제도 좀 많은 분들이 여전히 좀 찾아오셨던 분들 포함한 또 새로 찾아와 주셨던 분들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먼저 드리도록 하고요. 긴 영상을 2시간이 넘는 영상을 아마 이제 좀 정독을 하실 분들은 안 계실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물론 건너뛰기라도 해서 조금씩 참고를 하신다면 분명히 이번 주 승무패 같은 경우는 라이브 때도 말씀을 좀 드렸다시피 좀 아리까리한 경기의 팀들의 경기가 많기 때문에 아마 좀 본인이 생각하는 픽을 좀 선정하기에는 좀 많이 어려우실 텐데, 그래도 띄엄띄엄이라도 좀 보신다고 하신다면, 그렇다면 아무래도 조금 도움을 어느 정도 좀 받지 않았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한번 생각을 하고요. 무엇보다 아무튼 어제 좀 오랜만에 좀 그 방송을 진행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건강 유의하라고 이 덕담도 많이 해주시고, 그 다음에 좀 반갑게 맞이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아무래도 제가 어제 올려드린 이 라이브 영상이 좀 긴 시간인 관계로 좀 보기 어려우셨을 텐데, 어제 이 EPL 관련해서는 제가 짤막하게 핵심 요약으로 어떤 경기를 어떻게 예상을 해서 말씀을 좀 드렸는지 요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제가 핵심 요약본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듭 또 오랜만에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몇 번을 지금 다시 찍고 있는데요. 이번이 좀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좀 짧게 진행을 해 보도록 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네, 알림 설정까지 좀 부탁을 좀 드리고요. 예, 그리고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고 하면 또 댓글도 이렇게 좀 그 짧은 한마디라도 좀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 네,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제가 아직 좀 몸 상태가 뭐 완벽히 이제 좀 100% 다 나은 건 아닌데, 목소리가 좀 듣기 불편하시더라도 조금 양해의 말씀 좀 부탁드리고요. 아직은 좀 코맹맹이 소리가 조금 납니다. 좀 지금부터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경기 에버튼하고 이 아스널입니다. 좀 이 첫 번째 경기부터 좀 아리까리하죠. 네, 근데 이제 어제는 제가 아스널 쪽으로 좀 말씀을 좀 드렸는데, 요거는 이제 이번 영상에서는 에버튼 쪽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유는 왜 그러냐면 어제 영상을 보셔서 확인을 하셨다면 아실 수 있는 내용인데, 이 두 팀의 행보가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에버튼 쪽이 조금 더 낫습니다. 그렇기는 하고 두 팀의 또 맞대결 성적은 아스널이 훨씬 더 낫습니다. 근데 이제 융베리 감독 대행 체제의 아스널과 던컨 퍼거슨 감독 대행 체제의 이 에버튼, 그리고 올 시즌 에버튼은 원정보다는 홈 성적이 좀 더 나은 편이고요. 과정 또한 홈이 조금 더 낫습니다. 자, 근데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아스널 쪽에 조금 무게감을 둔 이유는 상대 맞전적에 있어서의 이 우위도 있지만, 그래도 이제 만약에 이제 우리가 지금 아직 지금 오늘 확인해 본 바에 의하면 아스널 같은 경우는 아직 갑자기 지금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예, 아르테타, 예, 죄송합니다. 지금 이제 펩 과르디올라 수석 코치로 있는 이 아르테타가 이제 감독으로 올 것이다, 이런 지금 소문이 계속 나오곤 있는데, 정작 오늘 또 기사를 확인해 본 바에 의하면 펩은 뭐 들은 바 없다, 모르겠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있어서, 제가 어제 예상을 했었을 때는 에버튼은 이제 안첼로티 감독, 그 다음에 아스널은 아르테타가 이제 각각 신인 감독으로 취임을 하면서 첫 번째 경기가 붙는다고 하면, 저는 그래도 안첼로티의 에버튼보다는 아르테타의 아스널이 이번 주의 경기에 있어서는 조금 더 이 빛을 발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결과로는 어찌됐든 이 양쪽 팀의 감독 대행 체제가 여전히 이번 주말까지는 경기를 치를 거라고 보여지고요. 에버튼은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안첼로티 감독이 감독으로 취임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아무래도 이 안첼로티 감독 같은 경우는 이번 주 주말에 이제 에버튼 홈이기 때문에 이제 관전을 하겠지만, 제가 봤었을 때는 안첼로티한테는 좀 시간이 필요할 것이다. 그 양쪽 팀 다 지금 현재 스쿼드로 봤었을 때는 지금 프리미어리그 중위권 팀하고 견주어 봤을 때 특별히 우위점을 찾아보기가 힘들다라고 저는 예상은 하거든요. 여전히 에버튼은 득점력 부재에 이제 직면해 있기는 하지만 던컨 퍼거슨 감독이 기존에 마르코 실바가 보여줬었던 마르코 실바 감독이 보여줬었던 경기와는 좀 더 이 템포 빠른 경기를 보여주면서 좀 더 이제 이 임팩트가 있는 경기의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 물론 두 경기밖에 치르진 않았지만 상대적으로 융베리 감독 같은 경우는 기존에 에메리 감독이 보여줬었던 색깔을 본인이 다시 조금 이제 좀 보여줌으로써 특별히 좀 나아진 점이 없는 이런 경기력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아무래도 그래도 최근까지의 이 분위기가 좀 상승세에 있는 에버튼이 홈에서 하는 것이니만큼 아무래도 상대 맞전적에 있어서는 많이 열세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덩컨 퍼거슨 체제의 에버튼이 좀 더 기대가 되는 건 사실이다. 그리고 융베리 감독이 지난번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서 나름 그래도 이 노리치전 이후로 이 선발진을 내세운 거 보면은 그래도 가장 최상의 라인업을 저번 그 경기 때 보여준 것 같습니다. 여전히 이제 조윌록이라던가 그라니트 자카, 그다음에 무스타피 이런 선수들한테 의지해서는 경기를 이길 수가 없다, 이렇게 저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 상대적으로 토레이라라던가 그다음에 이제 괭두지, 그리고 여전히 이제 오바메양, 요 세 선수, 그다음에 레노 골키퍼까지 라이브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 네 선수의 조금 이 선수 컨디션에 좀 의지를 할 수밖에 없는 이런 지금 현재 아스널 상황이고, 그래도 비등비등 하겠지만 에버튼이 조금 더 좀 좋은 경기력을 좀 보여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에버튼의 승 말씀을 좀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2번 경기, 그 본머스, 그 다음에 3번 경기까지 좀 같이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두 팀의 경기가 좀 약간 서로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본머스와 번리 같은 경우는 번리 쪽을 좀 말씀드렸고요. 아스턴 빌라와 사우스햄튼은 역시나 사우스햄튼 쪽으로 말씀을 드렸고, 공교롭게도 두 팀 다 원정에 좀 무게감을 두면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번리는 좀 도깨비 같은 팀이죠. 도 아니면 모 같은 색깔을 여전히 이번 시즌 계속 보여주고 있고요. 직전 경기에서 뉴캐슬을 상대로 홈에서 경기를 했었을 때는 그래도 아무래도 이제 이 크리스 우드가 이제 또 경기를 들어왔고, 이번 경기에서 애슐리 반스까지 이제 합세를 한다면 한참 초반에 잘 나갔었던 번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물론 원정 번리는 그렇게 믿을 건 못 되긴 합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본머스가 직전 경기에서 첼시 원정에서도 1대0 승리를 좀 가져가긴 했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은 집중력에 있어서의 차이를 지난번 경기에 확인을 했고요. 그래도 첼시가 좀 후반전에 좀 전체적으로 선수단이 좀 많이 좀 몸이 무거워 보였었다라는 점 하나, 그리고 또 하나는 아무래도 이 본머스에서 이번 경기에서만큼은 이 첼시전에서 보여줬었던 전방 압박을 보여준다고 했을 때, 물론 홈에서 홈팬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좀 좋은 경기력을 가져갈 수도 있고, 아스톤 빌라도 마찬가지긴 합니다. 그렇긴 한데 이 두 팀의 공통점이 나단 아케와 이 타이론 밍스가 빠진 부분은 고만고만한 팀들끼리의 이 경기에 있어서는 좀 크게 보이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요.
번리도 번리지만 사우스햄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데니 잉스, 무사 제네포, 워드 프라우스 이 세 선수의 합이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번리의 애슐리 반스, 크리스 우드, 제이 로드리게스만큼이나, 물론 구드문드손이 여전히 이제 공백으로 나와 있는데 그 선수가 좀 합세를 한다면 좀 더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번리가 되겠지만은 이번 경기 역시도 이제 부상으로 출전이 불가할 거고요. 역시나 번리는 좀 문제점이 확실히 이 사우스햄튼도 약간 그런 색깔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무슨 얘기냐면 실점을 하고 난 이후에 이 경기력이 너무 다급하게 라인을 끌어올리다 보니까 결국에는 다실점으로 이어지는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 이 부분은 번리가 이번 경기에 앞서서는 확실하게 좀 되짚고 넘어가야 될 경기라고 봅니다. 본머스는 상대적으로 나다나케가 빠지기는 했지만 좀 수비적으로 봤었을 때는 제가 봤을 땐 번리보다는 조금 더 우위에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아스톤 빌라도 역시나 타이론 밍스가 빠진 부분이 좀 불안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사우스햄튼의 부실한 수비력보다는 좀 더 낫다. 그렇기는 한데 상대적으로 글쎄요, 지난번 경기에 이 리버풀과 이 애스턴 빌라 같은 경우는 리버풀과의 컵 경기는 크게 이번 경기에서 지장을 받을 것 같지는 않고요. 이 두 팀의 이 아스톤 빌라와 사우스햄튼도 최근까지 분위기는 역시 아스톤 빌라가 좀 더 낫습니다. 조직력에 있어서도 사우스햄튼보다는 아스톤 빌라 쪽으로 좀 무게감을 좀 많이 실려 있고, 많은 분들이 이 아스톤 빌라 쪽으로 조금 홈 쪽에 좀 무게감을 좀 두고 있는데, 두 팀의 맞대결 전적에 있어서도 이 사우스햄턴이 훨씬 더 좀 앞서 있습니다. 그 부분도 사실 팀 대 팀끼리의 어떤 상성이 좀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이렇게 예상을 하고요. 냉정하게 제가 라이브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는 이제 승점 1점 1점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모든 팀들이 다 신중하게 임할 수밖에 없고, 모든 팀의 선수들은 전부 다 전력을 다해서 뛸 거고요. 우리가 사전에 승무패를 하기 전에 예상할 수 있는 변수나 이런 부분들은 없을 것이고, 경기가 시작되고 나서의 과정에 있어서의 변수, 뭐 퇴장이라던가 그 다음에 이제 자살골이라던가 PK가 일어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함부로 예측을 할 수는 없죠. 그 부분들은 역시나 이제 말 그대로 지금 변수로 볼 수밖에 없는 부분이긴 한데, 그냥 노멀하게 예상을 한다라고 하면 정말 고만고만한 팀들 경기이기 때문에 작은 것 하나가 큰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근데 이제 근소하게나마 홈팀이 조금 더 유리하게 보이기는 하겠지만, 말씀드렸던 대로 이 주전 센터백의 부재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좀 많은 부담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조심스럽게 예상을 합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2번과 3번 경기가 좀 예측하기가 힘들고 투폴이 필요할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물론 에버튼하고 아스날도 마찬가지긴 하지만요. 하지만 이 두 팀의 어떤 행보가 어떻게 보여질지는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좀 이 원정팀에 조금 더 저는 좀 무게감을 두고 필요하다면 무승부까지도 한번 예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우스햄튼과 번리 말씀을 드렸고요. 4번 경기 브라이튼과 셰필드도 역시나 2, 3번 경기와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좀 되게 애매하죠. 고만고만한 팀들끼리의 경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분위기는 물론 브라이턴도 나쁘지 않고 셰필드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제 조직력에 있어서는 셰필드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상대적으로 브라이턴은 홈에서 하는 게 이제 작년에는 홈발이 조금 많이 보였는데 올 시즌에 홈 원정할 거 없이 크게 뭐 기복 있는 경기력을 보여주지 않고 있고, 작년에서는 굉장히 좀 번리와 같은 닥공 축구를 좀 보여주긴 했었습니다만, 그로 인해서 실점력이 좀 높긴 했습니다만, 올 시즌에는 감독도 바뀌면서 빌드업 축구도 잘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작년 시즌에는 글렌 머레이 선수의 이제 좀 이 몰빵하는 그런 축구를 좀 보여주긴 했었는데, 올 시즌에는 에런 코넬리의 아일랜드 신성, 그 다음에 이제 에런 모이, 그 다음에 닐 무페, 이 지난번 크리스탈 원정에서도 득점을 했죠. 이 선수들의 합이 또 나쁘지가 않은 것 같고, 역시나 수비 쪽에 있어서는 이 센터백 중에 하나 이제 덩크 선수가 그래도 든든하게 이제 센터백 역할을 좀 제대로 하고 있다. 반면에 이제 또 셰필드 같은 경우는 골키퍼를 제외한 전원 수비, 그러니까 전원 수비, 전원 공격이 가능한 지금 현재 셰필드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 선수 한 명 한 명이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고, 지금 현재 주전 선수들 중에 두세 명이 만약에 이제 뭐 어떤 퇴장 변수라던가 부상 변수로 인해서 빠진다고 하면 셰필드 경기력은 저는 내려올 것이다. 반드시 이렇게 좀 어제 라이브 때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이번 경기까지는 그런 변수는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공수 조화가 좋은 두 팀이 합대결에 있어서는 역시나 이번 경기 역시도 원정팀인 셰필드가 홈팀인 브라이턴보다는 조금 더 낫지 않을까. 물론 이 경기도 무승부는 좀 많이 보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승무패가 다 보이는 경기인데, 그래도 무게감에 있어서는 근소하게나마 셰필드 쪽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뭐 이 존 플렉이라던가 그 다음에 이제 이 리스 무세 선수도 지금 나쁘지 않고요. 그렇다고 뭐 앞서 말씀드리는 본머스라던가 그 다음에 아스톤 빌라처럼 중요한 센터백 부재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제가 볼 때는 정상 컨디션으로 이 두 팀이 붙을 텐데, 에런 코넬리, 브라이턴의 에런 코넬리는 이번에 부상으로 출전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어찌됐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2, 3, 4번 경기가 다 그러네요. 고만고만한 팀들끼리의 경기인데, 이번 경기 역시도 셰필드가 조금 더 이 강팀과의 모습도 올 시즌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만만한 팀들끼리의 경기에서도 조직력으로 인해서 승부를 하고 세트피스 상황에서 집중도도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원정이긴 하지만 좋은 성적을 좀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서 네, 셰필드의 승 말씀을 좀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5번 경기 뉴캐슬입니다. 크리스탈이고요. 크리스탈은 직전 경기 원정 홈에서 윌프레드 자하의 이제 이 선취 득점으로 인해서 1대0으로 이기는 듯 했으나 닐 무페이한테 실점을 하면서 1대1 무승부를 했습니다.
역시나 이제 벤테케, 그 다음 조르당 아이유, 그 다음에 이제 이 윌프레드 자하, 이 세 명 외에는 글쎄요, 뭐 밀리세보비치, 예, 이름이 좀 어려운데, 요 선수의 이 중원 장악력도 좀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수비력에 있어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또 이 베테랑인 게리 케이를 필두로 해서 그렇기는 한데 상대적으로 이 또 올 시즌에 뉴캐슬이 홈에서만큼은 리버풀, 레스터 다음으로 지금 홈 성적이 좋은 뉴캐슬이거든요. 다득점 양상을 띄진 않을 경기라고 생각하고 이 경기 또한 한 골차 승부가 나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는데, 상대적으로 앤디 캐롤이 나름 베테랑이면서 지금 교체 출전을 해서 이제 출전 시간을 조금씩 얻고 있는데 득점을 직접 하지는 못하지만 찬스를 좀 많이 만들고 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다른 선수들한테 찬스를 만들어 주는 걸로 봤었을 때 어찌됐든 앤디 캐롤도 좀 괜찮은 모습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엘링톤이나 알미론이 좀 아쉽기는 하지만 여전히 이제 이선에서 움직이는 또 존조 셸비가 여전히 무서운 모습 보여주고 있고, 직전 경기에서 출전하진 않았지만 생막시맹 선수가 많은 활동량과 그 다음에 이제 또 뛰어난 스피드로 인해서 공격을 하는 데 있어서는 역습 할 때의 모습은 굉장히 좀 위협적이고요. 그 다음에 여전히 이 스티브 브루스 감독은 올 시즌에 수비를 먼저 다져놓고 또 이렇게 공격을 하는 이런 모습으로 봤었을 때는 역시나 5백, 네, 올 시즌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 경기에서도 이제 5-4-1 체제 아마 이렇게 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조엘린톤이 확실히 좀 컨디션을 끌어올려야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요. 반면에 크리스탈 같은 경우는 역시나 이제 앞서 말씀드린 윌프리드 자를 빼면 세트피스 상황이 되든 아니면은 역습 상황이 되든 날카로운 모습을 여전히 지금 보여주지 못하고 있고, 다행히도 크리스탈 팰리스는 홈 원정할 거 없이 그냥 무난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한 점은 좀 다행이라고 봅니다. 과정보다는 결과를 그래도 크리스탈 팰리스도 어느 정도 잘 얻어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역시나 이제 득점력 부재에 있어서 이 두 팀의 맞대결인데 어쩌면 좀 무승부가 날 수도 있습니다만 생각보다 뉴캐슬이 무승부가 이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승 아니면 패 이런 경기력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홈에서 할 때는 확실히 좀 그래도 저득점이라도 좀 이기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걸로 봤을 때는 원정 크리스탈보다는 그래도 홈 뉴캐슬이 이번 경기에서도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저 역시도 홈 뉴캐슬 말씀을 좀 드렸고요. 자, 노리치와 울버햄튼입니다. 이거 역시도 이제 울버햄튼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누노 감독의 울버햄튼, 제가 울버햄튼 할 때마다 말씀을 좀 드리는 아다마 트라오레, 역시나 이제 육중한 이 피지컬과 엄청나게 빠른 스피드, 제가 볼 때는 어찌됐든 이 선수를 당해낼 선수는 수비는 없지 않을까. 이 노리치의 수비는 여전히 이 실점력은 높은 편이고요. 그나마 직전에서 레스터시티의 원정에서 이 푸키의 득점으로 1대1 무승부를 한 거는 칭찬할 만하다. 그렇게 생각은 하고, 여전히 이 수비는 좀 불안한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공수의 합이 좋은 울버햄튼, 상대적으로 무승부가 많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빡빡한 일정 속에서 주전 선수들의 이탈 없이 그래도 좋은 경기력을 홈 원정할 거 없이 좀 보여주고 있고, 직전 경기에서 홈에서 토트넘한테 아쉽게 2대1로 지금 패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노리치 상대로 해서는 반드시 승점을 3점을 챙겨갈 거라고 보고 있고, 선수들한테도 충분한 동기부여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리치는 여전히 좀 한계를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봤을 때 이번에 홈이기는 하지만 울버햄튼을 상대로 해서 승점 3점을 가져가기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 여전히 기대되고 있는 선수는 뭐 푸키의 골이 이번에도 터질까, 그거 외에는 딱히 볼 게 없다. 그리고 울리블리의 센터백 부재는 벌써 사실은 그 부분에 있어서의 불안함은 직전 경기나 전전 경기에서 일어났었으면 일어났었어야 되는데, 글쎄요, 직전 경기에서 라이브 때도 말씀드렸지만 베르통언의 이 헤딩 골이 울리블리가 있었으면 과연 막을 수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은 사실 의문이고요. 물론 공격력에 있어서는 토드 캔트웰이라던가 이 티모 푸키가 무서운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만, 울리블리가 빠졌다라고 해서 지금 노리치의 공격력이 울버햄튼의 수비력을 그렇게 막연하게 뚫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만큼 또 울버햄튼 역시도 뭐 히메네스를 필두로 지금 전체적으로 공격력에 있어서는 당연히 득점할 수 있는 인원은 오히려 더 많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거는 그냥 무난하게 울버햄튼을 저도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토트넘과 첼시, 요거는 이제 토트넘을 좀 말씀을 좀 드렸고요. 첼시 쪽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첼시가 지금 분위기가 좀 별로 안 좋기는 하지만 상대 맞전적에 있어서 한참 이 첼시가 좀 앞서 있고, 분위기는 지금 무리뉴 감독이 오면서 훨씬 더 지금 좋은 토트넘입니다. 그리고 충분히 어느 정도 휴식 기간을 좀 가지고 난 이후에 첫 번째 주말 경기가 되겠고요. 아무래도 토트넘은 원정보다는 홈에서 조금 더 기대가 되는 건 사실이고, 무엇보다 이 프랭크 램파드 감독과 무리뉴 감독은 사제지간이죠. 서로가 좀 잘 알고 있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상대적으로 라이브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무리뉴 감독이 맨유에서 감독을 그만두고 나서 해설위원으로 좀 두면서 3자 입장에서 이제 이 프리미어리그 전체적으로 이제 봤을 때 상대적으로 그래도 본인이 이 친정팀이었던 첼시와 맨유는 조금 더 눈여겨 봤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앞서의 이 직전 친정 경기죠. 맨유와의 경기에서는 토트넘이 지기는 했습니다만 첼시와의 경기에서는 아마 좀 이기려고 하지 않을까. 지금 이제 공교롭게도 이제 두 팀이 4위, 5위에서 지금 붙어 있는데 요 경기가 상당히 박빙으로 흘러갈 경기라고 생각은 하고, 어쩌면은 좀 다득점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지금 여전히 토트넘은 수비가 조금 불안한 상황이고, 첼시 역시도 지금 이제 캉테라던가, 그 다음에 이제 태미 아브라함, 그 다음에 풀리시치, 그 다음 제임스 마운트, 전체적으로 공격진에 속해 있는 이런 선수들이 직전 경기에 봤었을 때는 본머스를 상대로 했을 체력 저하, 그 다음에 이제 전방에서부터 압박을 받으니까 그걸 쉽게 뚫어내지 못하는 모습들을 봤었을 때는 이번 경기에서는 오히려 좀 더 공격적인 모습을 양팀이 좀 보여주지 않을까 해서 막상막하의 경기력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그래도 명불허전 신인 프랭크 램파드 감독보다는 그래도 무리뉴 감독이 조금 더 친정팀을 상대로 해서는 홈팀에서 무리뉴 감독이 진 적이 없습니다. 첼시를 상대로 해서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좀 있고, 그 다음에 무리뉴 감독이 첼시가 지금 어린 선수들로 구성이 된 첼시가 이제 코바시치도 지금 활약이 좀 나쁘지가 않고요. 냉정하게 지금 첼시 상황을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봤을 때 아무래도 홈 토트넘이 작년에 또 홈에서 또 첼시를 또 잡아낸 이력이 있고요. 포체티노 감독이 때 좋은 기억이 있기 때문에 좋은 흐름을 이번 경기에서도 좀 가져가지 않을까. 저도 조심스럽게 토트넘에 한 표 던져봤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지금 이제 간단하게 또 이제 좀 정리를 해서 말씀을 좀 드리면, 에버튼의 승, 네, 1번은 승, 2번의 패, 3번의 패, 4번의 패, 5번의 승, 6번의 패, 그 다음에 12번이 되겠죠. 토트넘하고 첼시는 토트넘의 승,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렸고요. 말씀드렸습니다만 2, 3, 4번 전부 다 투폴이 필요할 수도 있다고 저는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저 역시도 많이 고민을 할 거고, 막연하게 이렇게 지금 패패패가 좀 뜨진 않을 것 같기도 해요. 제가 생각했을 때. 하지만 냉정하게 한 경기 한 경기를 놓고 봤었을 때 단통을 좀 말씀을 좀 드린 거고요. 홈팀 쪽이 좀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분명히. 예, 그리고 무승부도 충분히 일어날 법도 하고요. 그렇긴 하지만 이제 변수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이제 생각해서 한번 찾아보시고요. 어디까지나 저는 제 입장에서 생각했었을 때 단폴이라면 요렇게 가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다라는 거. 물론 많으신 분들이, 저도 이제 유튜브를 확인했습니다만 홈팀 쪽으로 좀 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 역시도 이제 사실 그거를 부인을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렇기는 하지만 분명히 이 원정이긴 하지만, 그리고 열세로 보이지만 분명히 또 역으로 잡아낼 수 있는 어떤 포인트가 있다. 이 부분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던 거였고요.
여러분들이 알아서 좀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경기에서 핵심 요약본으로 한 5분 정도 이렇게 좀 축약을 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렸는데, 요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EPL을 선정을 할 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제가 어제 라이브를 또 라리가를 좀 말씀을 좀 드렸는데 라이브를 좀 진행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좀 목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힘들어 가지고 라이브는 좀 오늘 라이브는 좀 힘들 것 같고요. 가능하면 혹시 내일 가능하면 내일 좀 진행을 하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이제 어차피 라리가는 좀, 제가 이제 보고 나서 좀 말씀을 좀 드린다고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좀 더 확실하게 좀 본 다음에, EPL은 요렇게 7경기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정리가 된 걸로 마무리를 짓고, <coughs> 라리가 위주로, 예, 이제 다음번 영상이나 혹은 라이브에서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라리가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라이브를 못하더라도 반드시 영상으로라도 지금식으로 이렇게 축약본으로 해서 올려드리도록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한번 2월이 됐고 또 다음번 승무패가 있을지 없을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좀 승무패는 꼭 좋은 성적 가져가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그 다음에 이제 댓글까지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끝!